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포토샵의 AI 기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10년 안에 AI 로봇이 인간을 공격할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이러한 이야기였습니다. AI가 아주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 로봇이 로봇을 만들어서 인간을 공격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아주 가상세계와 같은 그러한 이야기가 있었던 거죠. 이렇게 포토샵에도 AI 기능이 아주 많이 빠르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정을 할 때 AI 기능을 이용하면은 조금 수월하게 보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진 작가들은 포토샵을 이용해서 촬영해온 이미지를 재구성하기도 하고 작품을 만들어내는데, 여기에 포토샵의 운용 능력에 따라서 작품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포토샵을 잘 운용하는 사람은 보다 좀 좋은 사진을 만들어내는 것 같고, 좀 잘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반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포토샵은 아는 사람한테는 아주 쉽죠. 그러나 대부분 일반적으로 포토샵은 쉬운 프로그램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내가 생각하는 그 이미지를 AI가 알아서 만들어주는 그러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AI가 사진을 보정해주는 그러한 시대가 오는 것이 아닌가 이 생각이 드는데, 지금 포토샵의 시중에 나와 있는 포토샵은 일반 버전과 베타 버전이 있습니다. 어도비 클라우드에 들어가게 되면 베타 버전이 있어요. 열게 되면은 이렇게 베타 버전이 이렇게 있는데, 이 베타 버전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일반 버전엔 들어와 있지 않은 그러한 기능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인데, 일반 포토샵에도 이미지 생성 창은 들어와 있는데 참조해서 이미지를 만든다라고 하는 이러한 것은 아직 들어와 있지 않고 베타 버전에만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진이 최근에 북한강에서 화천 쪽에서 촬영한 사진이에요. 북한강 상류에 구름 쌓인 어떤 사진을 이렇게 보내왔고, 이것은 내가 지리산에 가서 사포마을이라는 곳에 가서 촬영한 다랑논 사진입니다. 요 이미지는 몽골에서 내가 촬영한 사진입니다. 근데 요 지금 몽골에서 사진 촬영한 거, 또 지리산에서 촬영한 다랑논, 또 지인이 보내온 북한강의 모습, 요것을 이용해서 이미지 생성을 비슷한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먼저 이 사진을 가지고 이런 분위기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베타 버전을 엽니다. 열면은 처음에 이런 창이 뜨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시작하기 하게 되면은 빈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창이 떠요. 이것은 빠져나갈게요. 이것은 크기가 얼마냐 하면은 20, 30쯤 돼요. 자, 이것을 Ctrl Alt I를 해보니까 21인치, 28인치네요. 보통 전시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이미지 사이즈가 20인치, 30인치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새로 만들기 창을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만들어지고 나면은 툴바 아래에 가면은 요런 것이 있는데, 지금 일반 버전에는 여기 없습니다. 베타 버전에 여기 있어요. 여기 이미지 생성이라고 하는 창인데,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여기다 이미지를 넣게 되는데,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세 가지를 한번 해본다고 그랬죠. 자, 먼저 참조 이미지 있어요. 아까 그 북한강 요 사진이죠. 자, 참조 이미지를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서 여기다가 이제 넣는데, 지금 저 그림을 보고서 한번 해볼게요. 구름 쌓인 산, 신장로. 자, 이거 콤마를 끊을게요. 안개 낀 강, 오리, 떼, 이러한 분위기가 나는 지금 풍경을 하나 지금 만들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요 아래에 보면은 이미지 생성, 생성이 있어요. 생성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이제 AI가 이러한 그림을 이제 그리고 있는데 세 가지 그림을 보여줄 겁니다. 이런 이제 사진이 만들어졌네요. 이런 사진. 자, 이런 사진. 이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은 한 번 더 생성을 하면 다시 세 개를 또 보여줘요. 내가 하는 요 정도 같으면 뭐 어디 배경으로 쓰기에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나는 보통 사진을 촬영해서 오게 되면은 16대 9 사이즈를 내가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새로 한번 16대 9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 32인치, 18인치 요 이미지를 한번 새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16대 9 사이즈가 되어 있고, 여기서 요 이미지 생성 여기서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 여기 아니네요. 자, 여기 하니까 아까 그 창이 뜨죠? 창이. 자, 여기서 포토를 선택을 하고 참조 이미지를 넣어줄게요. 자, 난 지금 여기서 다랑논을 한번 만들고 싶어서 다랭이 논을 한번 하나 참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산촌마을, 산촌마을, 다랭이 논, 구름에 쌓인 산, 구름 낀 하늘, 이러한 분위기를 한번 설명을 해요. 산촌마을이고 다랭이 논이 있고 산은 구름에 쌓여 있다. 하늘도 구름에 쌓여 있다. 그래서 생성 눌러 보면은 이미지 3개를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다랭이 논이 아주 가지런히 잘 돼 있는 다랭이 논이네요. 자, 이런 사진. 오, 엄청 큰 다랭이 사진이 나왔네요. 마치 중국이나 베트남 같은데 사진 촬영을 다녀온 것처럼 이러한 사진을 이렇게 쉽게 만들어 낼 수가 있다고 하는 얘기죠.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16대 9를 가지고 이미지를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창을 열어서 지금 사진 선택을 하고 참조 이미지를 해서 지금 초원 사진을 이렇게 지금 넣어줬어요. 다른 양떼 사진을 넣어줄까요? 그냥 두겠습니다. 포토에서 초원, 초원.
안개가 짙게 깔렸고 말대가 있고 목동이 있다. 이런 것을 한번 이미지를 넣어 볼게요. 참조된 어휘를 몇 개 이렇게 넣었는데, 초원, 안개 짙게 깔림, 말대, 목동. 자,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넣어준 어휘에 비해서 좀 아주 더 잘 만든 것처럼 느껴지네요. 자, 이게 초원이 있고 듬성듬성 나무도 있는 초원에 구름이 쌓여 있고 말대가 한가리 풀을 뜯는 이러한 모습들. 다시 생성을 하게 되면은 세 개의 또 창을 또 보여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러한 분위기죠. 이러한 분위기는 나는 뉴질랜드에서 이런 분위기를 보았는데, 몽골 테롤지 같으면 이렇게 분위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이러한 사진, 이렇게 이미지를 내가 필요한 어휘 몇 개를 주고 내가 생각하는 그 이미지를 찾아서 사진을 만들어주는 이런 AI 기능에 관해서 오늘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 기능을 익히면은 사진 보정할 때 좀 유리한 점이 많이 있어요. 사진을 확장한다거나 또 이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한 부분만 부분 보정할 때도 이러한 것을 이용해서 쉽게 보정이 되고 있다고 하는 거, 이러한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베타 버전에서 만날 수 있는 이러한 기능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